만약 쓰레기를 모두 우주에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우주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물질이 거의 없는 비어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너무나도 거대한 공간이죠. 이 우주 공간 사이사이가 얼마나 넓은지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가 약 사십오억 년 뒤에 충돌하는데 이때 놀랍게도 별끼리는 거의 충돌하지 않습니다. 그냥 안드로메다 은하의 수많은 별이 우리 은하 별과 별 사이에 들어올 뿐이죠. 그만큼 별과 별 사이의 공간은 매우 넓습니다. 이처럼 어마어마한 우주의 빈 공간, 왠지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좀 빌렸을 수는 없을까요? 예를 들어 많아도 너무 많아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상태가 된 지구상의 모든 쓰레기를 우주로 보내는 겁니다. 그럼 쓰레기를 처리하는데 더 고민할 필요도 없고 환경오염 문제까지 한 번 해결 가능하지 않을까요?
지구에서 쓰레기를 태우는 대신 로켓에 쓰레기를 태우는 거구나.
아재 개그 멈춰.
넵.
고구마머리.
하지만 안타깝게도 인류가 만든 쓰레기를 모두 우주에 버리게 되면 인류는 심각한 경제 위기를 맞게 될 겁니다. 아니, 단지 십분의 일만 버려도 세계 경제가 무너지게 될 겁니다.
역시 좋을 리가 없지. 헤헤.
조용 조용! 한국에서 나온 하루 평균 폐기물만 약 오십만 톤이 넘습니다. 이를 일 인당으로 계산하면 우리는 한 사람당 매일 십 킬로그램의 쓰레기를 버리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이 단 십 킬로그램의 쓰레기를 우주로 보내는 데에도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현재 약 이천육백만 원이 듭니다. 그 말은 한국 하루 평균 폐기물을 우주로 보내는 데만 매일 약 천삼백조 원이 든다는 겁니다.
매일 천삼백조 원?
어우, 저기다 끼라고. 한국의 경제 규모를 짐작할 수 있는 지디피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 지디피가 약 이천백육십이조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일 년도 아니고 고작 하루 쓰레기 양을 보내는 데만 한국 지디피가 약 육십 퍼센트가 넘는 돈을 써야 한다는 겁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우주에 쓰레기를 보낸다면 단 하루면 글로벌 경제가 무너지게 될 겁니다.
아니 왜 이렇게 비싸? 사기꾼들 아니야?
로켓 발사 비용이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지구의 중력 때문입니다. 우리는 체감하기 어렵지만 지구의 중력은 꽤 강합니다. 지구의 중력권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힘이 필요합니다. 이 힘을 속력으로 말하자면 일 초당 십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이 속력이 얼마나 빠르냐면 고속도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렸을 때 자동차 속도보다 로켓 속도가 약 사백삼 배 빠른 겁니다. 쓰레기가 담긴 약 이백 톤의 로켓을 들어올려 이 속도로 지구의 중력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삼백 톤급의 엔진을 제작해야 합니다. 여기에 더해 로켓에 들어가는 단순 계산 발사 가격만 약 칠천오백억 원이 넘죠. 로켓 발사 비용이 이렇게 비싼 겁니다. 거기다 환경을 지키기 위해 쓰레기를 우주로 보냈는데 오히려 환경오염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로켓 발사할 때 대기오염이 상당합니다. 로켓이 발사할 때 오염물질 발생량은 일반적으로 비행기가 이륙할 때 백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로켓을 우주로 보낸다면 쓰레기를 태우는 것보다 더 환경이 오염될 겁니다.
뭐야, 우주로 쓰레기 못 보내는 거야? 그럼 지구 쓰레기 어떡해?
지구 쓰레기는 지구에서 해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그 쓰레기들을 다시 쓰는 것입니다.
다행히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 중에는 다시 자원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최근 늘어가고 있는 쓰레기 중에 폐배터리가 있습니다. 전자기기의 배터리부터 최근 폭발적으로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는 전기자동차의 배터리가 대표적이죠. 전기자동차의 배터리는 충전 방식의 이차 전지로 그 수명을 통상적으로 십 년 내외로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전후로 전기차 보급이 급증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 년 정도부터 막대한 양의 전기차 배터리 쓰레기, 폐배터리가 쏟아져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수많은 폐배터리가 제대로 된 처리 과정 없이 그냥 버려지는 경우 폐배터리 내 중금속이 유출되어 토양과 수질, 대기 환경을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환경을 덜 파괴하기 위해 만들어진 전기자동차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 폐배터리에는 재활용만 잘하면 얼마든지 다시 쓸 수 있는 희소금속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리튬, 니켈, 코발트 등 매장량이 적어 최근 전 세계가 수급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것들이죠. 즉 폐배터리는 단순한 쓰레기가 아닌 가치가 높은 자원인 것입니다.
말이야 쉽지. 그게 가능했으면 지금까지 이 많은 쓰레기가 생겨났겠어?
전에는 못했지만 앞으로는 아닙니다. 우리나라 기업 에스케이 에코플랜트는 이미 전 세계 이십삼 개국 오십 개 거점을 두고 폐배터리에서 희소금속을 개별적으로 추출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미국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혁신기업의 투자를 통해 전기차 배터리 용량을 좌우하는 구성 요소인 양극재 전구체를 폐배터리에서 바로 생산하는 기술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선진국들의 폐배터리 규제가 강화되고 대륙별 국가별 배터리가 재활용이 반드시 해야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에코플랜트는 글로벌 자회사인 테스가 전 세계 거점을 많이 가지고 있어 이러한 규제 대응에 유리하죠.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러한 폐배터리 산업은 이천오십 년 시장 규모가 최대 육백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결국 지구의 쓰레기를 해결하는 최고의 방법은 우주의 쓰레기를 갖다 버리는 것이 아닌 가치 있는 폐자원을 재사용, 재활용하는 기술입니다. 이 분야의 기술들이 더욱 발전해 지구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